시작하세요.
시작했습니다.
시작하세요.
음?
안녕하십니까 해야지.
안녕하십니까? 안녕, K의 장난감 친구들의 K예요. 오늘 이걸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먼저 상자 안에는 칼! 그리고 도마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유모차 안에 침초교 맛있는 거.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짜잔, 싱크대가 들어있습니다. 깜짝이야. 다 이렇게 준비했는데 이걸 다 소개합니다. 이거는 싱크대고요. 이건 도마와 칼도 있고요. 이거는 그릇이랑 이거는 유모차야. 이 가위들이 많아요. 그럼 이걸 꼭꼭꼭꼭 해볼게요. 꼭꼭꼭!
이제 가지고 노는 걸 보여주셔야죠.
이렇게 물하고 야채들 이렇게 하나씩을.
그건 뭐예요?
당근이고요. 이거는 바지고요. 이거는 무고요. 이거는 고추고요. 이거는 오이고요. 이거 좀 빼주세요, 아빠. 에, 에, 에. 이렇게 다 넣고 더 물. 이렇게 물 했고요. 맛있게 돌돌돌돌 다 씻었어요. 여기다 꼭 넣고요. 다음에 그릇 꼭 찾아주세요. 아빠, 그릇, 그릇, 그릇! 그릇, 그릇, 그릇.
그릇 없어요.
아니야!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손도 다 씻어드려. 이렇게 하고요. 물, 또 이 정도는 충분해요. 이거는 이제 깨끗하게 모았더니 여기 놓고 딱딱 떨어주면은 친구도 열 이건 물이 죽죽 흘러요. 그렇다면 소리 트노 또 다시 찍으면 안 돼요. 자, 아빠!
<laughs>
이거 조금 얼굴이잖아.
음.